안녕하십니까. to부정사와 동명사에 대한 설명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차례는 to부정사의 용법과 동사적 성질, 그 다음에 동명사의 용법과 동사적 성질, 마지막으로 to부정사와 동명사의 비교가 되겠습니다. 먼저 to부정사의 용법입니다. 형태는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고 명사, 형용사, 부사로 쓰입니다. to부정사가 명사로 사용될 경우 to부정사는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올 수 있습니다. to부정사가 주어로 쓰인 경우에는 단수 취급을 하며 주어 자리에 가주어 it을 사용하고 진주어를 뒤로 보낼 수 있습니다. 목적어가 to부정사인 오형식 문장에서 목적어 자리에 가목적어 it을 쓸 수도 있습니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입니다. to부정사는 명사를 수식하는 형용사 역할도 합니다. 형용사적 용법에는 be to 용법이 있는데 형태는 be동사 플러스 to부정사이고 예정, 의무, 의도, 가능, 운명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에는 목적, 감정의 원인, 판단의 근거, 결과, 형용사 수식, 조건 등이 있습니다. 이때 목적으로 사용된 경우에 to부정사 앞에 in order나 so as 등을 붙여도 의미는 같습니다. to부정사의 동사적 성질입니다. 부정형, 시제, 태, 의미상 주어가 있습니다. 부정형의 경우 to부정사 앞에 not이나 never 등을 붙여서 예문처럼 나타냅니다. to부정사의 시제에서 to부정사가 나타내는 시제가 동사의 시제보다 앞설 경우에는 완료 형태인 to have 피피를 사용합니다. to부정사의 수동태는 to be 피피 형태입니다. to부정사의 주어와 전체 문장의 주어가 다를 경우 의미상 주어를 사용하는데 이때 형태는 형용사 for 플러스 목적격, 성품 형용사 of 플러스 목적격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예문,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일반 형용사이기 때문에 for이 나왔지만 두 번째 예문에서는 kind와 같은 성품 형용사가 나왔기 때문에 of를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to부정사와 관련된 표현에는 too to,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enough to, 뭐뭐 하기에 충분히 뭐뭐하다, be likely to, 뭐뭐일 것 같다, be eager to, 뭐뭐를 몹시 하고 싶어하다, be about to, 뭐, 막 뭐뭐 하려던 참이다 등과 같은 표현 등이 있습니다. 동명사 용법입니다. 동명사는 동사 원형 플러스 ing 형태를 하고 명사의 역할을 합니다. 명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로 쓰이고 주어로 사용될 경우 to부정사와 마찬가지로 단수 취급을 받습니다.
동명사는 동사의 목적어와 전치사의 목적어 둘 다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예문을 보시면 동명사가 동사의 목적어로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고, 두 번째 예문에서는 전치사의 목적어로 사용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to부정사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될 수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예문과 같이 동명사는 보어로도 쓰일 수 있습니다. 동명사의 동사적 성질입니다. 부정형, 시제태, 의미상 주어가 있고, 부정형은 to부정사와 같이 동명사 앞에 not이나 never를 써서 나타냅니다. 동명사의 시제는 동명사가 나타내는 시제가 동사의 시제보다 앞설 때 완료 형태인 having 피피를 사용합니다. 동명사의 수동태는 being 피피 또는 완료형인 having been 피피입니다. 동명사의 의미상 주어는 소유격 또는 목적격이지만 의미상 주어가 문장 앞에 있을 때는 소유격만이 올 수 있습니다. 동명사를 이용한 관용 표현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go ing 뭐뭐 하러 가다, feel like ing 뭐뭐 하고 싶다, it is no use ing 뭐뭐 해도 소용없다, cannot help ing 뭐뭐 할 수, 하지 않을 수 없다, be used to ing 뭐뭐에 익숙하다, be busy ing 뭐뭐 하느라 바쁘다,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look forward to ing 뭐뭐 하기를 고대하다, spend ing 뭐뭐 하느라 뭐뭐를 소비하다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명사와 to부정사의 비교입니다. 동명사와 to부정사는 둘 다 명사적 목적어로 사용될 수가 있는데, 이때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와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가 있습니다. 동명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는 대표적으로 mind, enjoy, give up, avoid, practice, admit, stop 등이 있는데 이것을 저는 메가패스 케이큐아이디로 외웠습니다. to부정사만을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는 promise, want, plan, wish, hope, expect, agree, decide 등이 있습니다. 어, 이것을 저는 피더블유 피더블유 head로 외웠습니다. 동명사와 to부정사 둘 다 취하는 동사가 있는데 보통 좋아하다, 싫어하다, 시작하다, 계속되다 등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는 동명사와 to부정사 둘 사이 간의 의미 차이가 없지만 remember, forget, regret, try, stop 등을 사용할 때는 의미 차이가 있기 때문에 구별을 해줘야 하는데, 이때 remember, forget, regret 등이 사용될 때에는 동명사는 뭐뭐 한 것을 이라는 의미를 나타내는 과거를 의미하고 to부정사는 뭐뭐 할 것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미래를 나타내게 됩니다. Try to와 stop을 사용할 때는 to부정사와 동명사의 의미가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외워줘야 합니다. Try to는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try ing는 시험삼아 뭐뭐 해보다, stop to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 stop ing는 뭐뭐 하던 것을 멈추다입니다. 지금까지 설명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